Welcome to Blizzard World. Prepare to attack.
이거 하고 본계정 갖고 옴.
Select your hero.
아, 안 하시네.
5, 4, 3, 2, 1.
파이팅. 오케이, 6명 다 들어와있고.
파이팅.
Attack commencing. Use your heads out there.
겐지 자리야? 라자다, 라자. 솔맥, 아, 솔맥이래. 맥레시? 맥레시 아마도 아나.
아, 이게 안 되네.
까비, 괜찮아요? 오른쪽 벽으로 막아주고 시그마님 우리 진입하게 해줘. 나이스. 방벽 없어요. 천천히 사리면서 합시다.
치면 빠지고.
겐지.
Enemy in my sight.
아나가 메르시 발견하고
라인 물 뻔했어, 왼쪽.
라인 왼쪽.
시그마님. 그쪽, 그쪽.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그럼
발길이 킵니다.
뽕개 논다 이거 얘네.
빨리 와요.
왔어요, 왔어요. 라인 없어요, 라인 없어요.
이거 발길.
둘짤, 둘짤.
현재 필인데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겐지 짤, 겐지 짤. 시그마 케어 가능할까 우리? 까비. 거점 자리야.
거점 터치가 안 돼.
셀프 없어요?
개딸피야.
나이스 팀. 잘했어요. 겐지 반 정면. 튕긴 적이 없어요. 까비.
아나니 가서 좀 힐 좀 해. 오케이.
후구님 이거 돌아서 하나씩 자르는 것도 좋은데 시그마님이랑 정면 싸움에서 방벽 깨서 우리 딜러들 이 탱커 녹이는 형식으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오, 뭐야.
지었다. 메르시 잘랐어요?
이 새끼 이거 망치 있는데.
망치 있어서 안 갔어 일부러.
우리 호흡 끊겼어?
나 케어 좀 해줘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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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자라필? 나이스 한조. 2층 겐지 반. 겐지필, 겐지필. 나이스.
You best head for the hills. I'm on fire. Now hold on.
아나 짤.
Rest in peace.
나이스. 또 망치 쓰겠는데?
뭐다 뭐다 못 비벼 못 비벼.
그럼 자르자.
자라필? 나이스.
다 자르자, 다 자르자.
오케이 오케이. 갔어요. 가줄게 가줄게.
어이,
아나 정면 오른쪽. 석양 있어요. 상대 맥크리 빼고 리퍼? 맥크리가 맞나?
확인.
쟤는 리퍼 나왔어요. 방금 나왔으니까 궁 없고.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님들.
망치 우리 막을 게 없으니까 조심해.
어비.
방금 껴있다.
I've secured the payload.
어그로 존나 끌고 지났거든?
지금 좀 압박하자. 지금 좀 압박하자.
라인필?
와, 이걸.
라인필, 라인필.
방금 부셔봐. 방금 부셔봐.
라인 크레딧 먹었어요? 나이스. 후님 살할 수 있나?
아, 아무도 없네.
나 해줘야 돼.
자라필, 자라필.
뽕있어, 뽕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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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줘.
아, 뒷라인까지 죽었다 이거. 아, 내 뒤로 와서 못 살았다. 리퍼는 끌 수 있지.
아, 이게 안 끌린다.
리퍼필, 리퍼필, 리퍼 짤?
Someone had
얘네 위험한 궁 없어, 위험한 궁 없어. 우리랑 똑같아요. 왼쪽에 자리야. 메르시 짤? 자리야 셀프 없어, 자리야 셀프 없어. 자리야 필.
뭐야?
벌써 찬다고? 나이스 팀.
이거 왜 솜사가 공 안 쓰냐?
할 테니까 바로 붙어주세요, 메르시님.
4, 3, 2, 1. Attackers incoming. Defend
리퍼 있어요. 리퍼 하나. 리퍼 하나 자리야.
확인.
시그마 자리야다. 맥크리, 맥크리 리퍼. 리퍼 필.
시그마 오른쪽.
리퍼 필이에요, 님들.
플랭킹 중.
아, 뭐하니?
시그마 짤?
메르시 짤.
아나 짤.
시그마, 나이스 시그마.
맥크리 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딸핀데야.
맥크리 필인데.
괜찮아요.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큰일팩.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가는?
응?
맥크리
안 보여,
맥크리 필이야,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안 보여, 안 보여.
나 있는데.
아, 왜 다 도냐?
나이스. 호그 나왔어요. 호그 시그마다 이거.
유,
걸리면 죽겠네.
룰룰룰룰.
오.
딸핀데 짤.
얘들 왜 안 오냐?
오른쪽.
얘네 나 못 잡으면 못 들어올 거야, 아마.
호그 오른쪽 사운드 있어요.
아, 정면이다, 정면이다.
방벽 꾸준히 깨요.
정면 체크했어요.
방벽 꾸준히 깨.
오케이. 아, 까비, 호그 죽겠다.
아, 궁 끊겼다. 와, 뭐 의미 없는 돌덩이를 던지고 앉았냐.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뒤로, 뒤로, 뒤로.
뭐, 야, 안 들어오는데?
아. 이제 들어오겠다, 애들. 리퍼 궁 조심.
맥크리 올라왔다, 맥크리.
그랩 조심, 그랩 조심. 뒤로 와요.
Onwards to victory.
볼.
수면 빠지고.
뒤쪽에 햄찌, 뒤쪽에 햄찌. 나이스. 거점, 거점 리퍼, 망령 없는 거. 나이스 팀.
댓글 다운. 고생.